노아 방주의 때를 아는가? 창세기 노아 2편. 방주는 왜 잣나무로 지어야 하는가? 인자의 때는 노아의 때와 같습니다. 원작 정사라 목사, 읽음 이시온 선교사. 제목 방주는 왜 잣나무로 지어야 하는가? 본문 창세기 6장 14절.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을 칠하라. 노아 방주는 아무렇게나 지어진 배가 아닙니다. 방주의 재료는 반드시 잣나무로 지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잣나무를 가지고 예수께로 가야 합니다. 그러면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역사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즉 노아에게 명한 이 방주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오늘날 우리도 거쳐야 할 과정입니다. 하여 노아 방주가 완성하듯 우리의 믿음의 방주도 완성되어야 합니다. 노아는 믿음으로 이 구원의 방주를 지었습니다. 이 구원의 방주는 하나님의 뜻대로 지었기 때문에 방주를 짓는 재료와 수치는 구원의 방주이기 때문에 이 재료와 수치는 숫자적 암호가 됩니다. 하나님은 잣나무로 방주를 지으라 하셨습니다. 창세기 6장 14절. 이 잣나무를 예수께로 가져갑니다. 잣나무는 사철 푸른 나무입니다. 사철 푸른 나무는 누가복음 23장 31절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철 푸른 나무는 영원히 사는 생명나무입니다. 창세기 2장 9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이 생명나무는 하나님의 동산에 있는 나무입니다. 계시록 22장 1절에서 2절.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흐르는 시냇가의 생명나무입니다. 하나님의 동산에서 아담은 이 생명과를 먹지 못했습니다. 아담이 범죄 후 생명과는 그에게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아담이 생명과를 먹지 못한 것은 창세기 3장 24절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엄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그 길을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랜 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우편 강도가 낙원을 허락받았습니다. 우편 강도가 어떻게 낙원을 허락받았는가? 누가복음 23장 42절 43절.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십자가 위에서 우편 강도에게 낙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이유는 그리스도를 죄 없는 분으로 소개했기 때문입니다. 우편 강도가 낙원을 아들로부터 허락받았다면 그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나무는 사철 푸른 잣나무와 같아서 노아가 방주를 짓는 재료가 됩니다. 잣나무는 열매 맺는 나무입니다. 호세아 14장 8절. 내가 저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편 강도에게 낙원을 처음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은 우편 강도가 생명나무 예수 앞에서 영생으로 가는 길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노아에게 잣나무로 방주의 재료가 되게 한 것은 이 생명나무의 열매로 방주를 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나무의 열매는 곧 오늘날도 요한복음 6장 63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예수 입에서 나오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곧 생명나무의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우편 강도는 이 생명나무의 힘을 입었기 때문에 영으로 가는 길, 곧 낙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나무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이 나무들은 식물성 나무가 아니라 은유적으로 무엇을 깨닫게 하기 위한 나무들입니다. 즉 요한복음 15장 1절 하나님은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포도나무로 비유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37장 35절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토에 선 푸른 나무의 무성함 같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61장 3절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계시록 11장 3절에서 4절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이는 이 땅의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결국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을 땅의 중앙에 있는 거목으로 비유했고 다윗은 악인의 큰 세력을 본토에 선 큰 푸른 나무에 비유했습니다. 이사야는 구속받은 자들을 의의 나무로 비유했고 요한은 끝날 사명자를 감람나무로 비유했습니다. 이제 이 나무들을 보는 눈이 열어져야 합니다. 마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 예수께서 앞을 보지 못하는 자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우러러보며 가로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나무 같은 것들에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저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가 만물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두 번 안수하심은 두 번의 개안의 과정을 거쳐 온전케 됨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도 상징적 나무입니다. 노아에게 잣나무로 방주를 지으라 하심도 열매 맺는 푸른 잣나무로 방주를 지으라 하신 것입니다. 푸른 잣나무는 생명나무와 같아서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게 할 말씀으로 방주를 지으라는 것입니다. 즉 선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절대 방주를 못 짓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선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담은 각종 나무를 먼저 먹는 안목이 있어야 했습니다.
즉 푸른 잣나무는 생명나무이며 이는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 1서 2장 25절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요한 1서 5장 11절에서 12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20장 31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생명나무란 하나님 안에 감추인 생명이십니다. 이 생명이 육신의 옷을 입고 인간 세상의 구원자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안에 감추었던 생명입니다. 이 생명이 육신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알지 못하는 사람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아담은 에덴에서 이 생명을 깨달아 영생할 존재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으므로 그들은 생명으로 가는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하여 모든 인생은 사망에 묶여 있습니다. 시편 107장 10절에서 11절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성경을 보고 예수를 믿는 사람은 이 사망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것이 방주를 짓는 일입니다. 부자 청년이 마가복음 10장 10절에서 18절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이 선이 생명나무입니다. 예수 입에서 나가시는 말씀이 선입니다. 예수께서는 왜 나보고 선하다 하느냐고 한 것은 그 사람이 인식하는 선에 대해 짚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잠언 3장 18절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잠언 11장 30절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잠언 15장 4절 온전한 혀는 곧 생명나무라도 배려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오늘날 예수의 부활을 믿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인식할 수 있는 의식으로 낙원을 허락받는 강도격입니다. 결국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하여 바울은 사도행전 19장 2절 성령을 받으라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게 되고 그 믿음으로 에덴 동산에 들어가서 생명나무 열매를 따서 마음 안에 적용하는 과정이 곧 잣나무로 방주를 짓는 과정입니다. 각종 나무들이란 무엇인가? 각종 나무는 율법 나무들입니다. 그러므로 아담이 참 생명을 자각하기 전에 각종 나무의 단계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동산 각종 나무는 임으로 먹어도 된다 한 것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반드시 아담은 영원한 생명을 자각하여 믿음의 정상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아담은 선악나무의 진찬을 뛰어넘어야 했습니다. 노아는 선악나무의 진찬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명하신 생명나무 잣나무로 방주를 지어야 했던 것입니다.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심은 아담에게 임으로 따 먹고 초월할 수 있는 믿음이 되어 생명나무 앞으로 가라는 암호였습니다. 각종 나무는 임으로 먹어도 죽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각종 나무를 먹어도 된다는 것은 저급한 영적 상태에서 벗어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귀를 아담은 알아듣지 못하고 사단이 차려놓은 선악나무의 진찬을 먼저 먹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아담은 노아처럼 방주를 지을 수 없습니다.
결국 선악나무 아래서 타락한 인간은 다시 회복할 길이 없습니다. 죽음을 이기지 못할 인생은 이 자리를 벗어나야 합니다. 이것이 방주를 잣나무로 지어져 가는 길뿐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이 명하신 잣나무로 방주를 지었습니다. 결국 노아에게 잣나무로 방주를 지으라 하신 것은 노아는 아담이 버린 본질을 깨닫고 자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아는 평소 자신이 죽은 자들 속에서 벗어나야 할 것을 갈망함으로 하나님은 그를 붙잡고 그와 동행하여 방주를 예비하라 하신 것입니다. 결국 노아는 죽음의 의식에 사로잡힌 자신을 깨닫고 죽음을 날마다 버린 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런 노아에게 방주를 예비하라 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자신 속에 죽음을 인식하고 버리는 길에 주목한다는 것은 그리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고 하신 것입니다. 결국 성령을 받은 자가 자기 속에 있는 사망을 버릴 줄 알게 됩니다. 결국 사망을 버릴 줄 아는 것이 방주를 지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방주를 짓는 일에 주력하여야 합니다. 즉, 노아에게 명한 이 방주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오늘날 우리도 거쳐야 할 과정입니다. 하여 노아 방주가 완성하듯 우리의 믿음의 방주도 완성되어야 합니다. 방주는 왜 잣나무로 지어야 하는가를 묵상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계시며 그 말씀이 곧 생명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죄와 사망으로 생명을 잃어버린 우리에게 다시 생명을 되찾을 길을 각종 나무의 푸른 나무로 보여주시고 생명나무로 방주를 지을 것을 알려주시며 주님은 노아에게 모리아산에서 푸른 잣나무는 생명나무와 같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말씀으로 방주를 지으라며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며 그 방주에 곧 말씀이신 성령의 기름을 가득 채워 홍수 심판을 면하며 생명을 얻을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주의 말씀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음을 고백하며 죄와 사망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회개하여 생명나무인 영생의 축복으로 인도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말씀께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한국어머니 중보기도회에서 기도드렸습니다.